정호가 출근하려 문을 여는 순간 복도에 놓인 커다란 생수 박스와 택배 상자들이 그의 집 문 바로 옆까지 와 있다.
아, 또 시작이네. 대체 몇 번째야?
왜요?
저기요, 말씀드렸잖아요. 복도에 이렇게 짐 놓으시면 안 된다고. 이건 우리 집 출입에 지장이 있어요.
제 집 문 옆이잖아요. 제 구역 아닌가요?
여기 이 선 보이시죠? 복도는 공동구간이에요. 소방법 위반일 수도 있고 비상시 통행 방해도 되고요.
다들 이렇게 살던데요? 저만 그런 것도 아니고.
저는 제 짐 다 안에 들여놓습니다. 하린 씨만 이렇게 박스, 자전거, 정수기, 물통까지 계속 쌓아두고 있어요. 문 열 때마다 걸려요. 정말 불편하다고요.
그럼 제가 이걸 어디다 둬요? 안에 공간 없는데. 그쪽 집이 좁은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구세요?
이건 예민한 문제가 아니에요. 공동생활의 기본이죠. 자기 편한 대로만 생각하지 마세요.
이 편에 계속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